Holton Heath, Wareham, Wall, Moreton, Dorchester South, Upwey and Weymouth.
여러분 저는 <laughs> 못하겠어. <laughs> 제가 저는 웨어햄 가는 기차에 탔고요. 여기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가나요? 두 시간 반 정도 가면 웨어햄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면 잘 가보도록. 깽얼지, 갱얼지 못 찍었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강아지.
저 꼼뚜아에서 협찬 주셔가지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빵을 좀 챙겨왔거든요.
한번 열어봐.
아, <laughs> 닫고
오. 커피까지 알뜰하게 싸왔다. 이럴 때 돈을 아껴야지 여행 가서 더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고.
정말.
음. 신난 갱얼지.
우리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와, 날씨 진짜 미쳤어.
와, 나 이거 동네 너무 마음에 들어.
평화롭고 날씨 좋고 너무 좋다.
벌레 진짜 많을 것 같긴 한데.
아, 벌레 많지. 거미 많아. 이 집이 저희가 묵을 에어비앤비입니다. 한번 초인종을 눌러볼까요? 이게 초인종인가? 어, 초인종 눌렀다. 어, 안 나오셔. 어떡해. 여기 맞겠지? 어, 나왔다.
어, 오셨다. Hello.
Hello.
Hi.
Hi.
아, hi.
Very well, come on in.
Okay, cool.
Oh, thank you. <laughs>
Thank you.
You found your way okay?
Yeah, yeah, it was very easy.
It is easy, isn't it?
<laughs> Yeah, yeah. 이거 저희의 에어비앤비고요.
나도.
저의 친구분. <laughs> 옷장, 옷 다 걸어놔도 되겠다.
어, 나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
집 괜찮아. 나 저 창문 너무 마음에 들어. 저 빛 들어오는 것 봐.
응. 그리고 너 이제 빛 싫으면 막을 수도 있잖아.
음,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세인즈버리. 레고, 레고.
어? 후무스?
후무스 살까요?
후무스 하나 살까?
후무스 뭐에 찍어 먹을 겁니까?
빵!
빵? 오케이, 좋아.
아니면 flatbread?
어, 그것도 괜찮고.
괜찮아 보여, 되게.
포시.
어, 바삭바삭해 보여.
오, 야, 이거 뜨뜻하다, 근데.
그지?
한지 얼마 안, 어, 금방, 금방.
금방 나왔나 보다. 이거 살까? 바게트? 괜찮아?
응, 바게트 괜찮아. 결국 요만큼 샀습니다. <laughs> 후무스. 네. 파스타, 후무스, 샐러드, 바게트 귤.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타고 Durdle door에 갑니다.
슈게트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슈게트 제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슈게트.
응.
아니, 안이 텅텅 비었는데도 이 뭔가 겉에 있는 이거 자체가 약간 고소하고, 음, 맛있네.
달달하지.
이거 자극적이지 않아서 계속 들어갈 맛이다.
그니까 내가 그랬다니까.
음. 음?
맛있어.
맛있는데?
약간 이게 묘하게 중독되는 맛이야.
맛있는데?
우와, 맛있다 이러기보다는 막 먹으면서 계속
잼성삼.
음, 너무 맛있는데?
저희는 Durdle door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탄 버스는 요거고요. 네, Durdle door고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가야 합니다. 잠깐만.
뭐야?
카페도 있고 식재료 살 곳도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I think so.
아, 좋아 좋아. 완벽해. 여기서 걸어서 한 이십 분은 더 가야 될라나?
음, 아니? 이십 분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카파, 카파크는 오 분이면 가.
왜냐면 정류장에서 거기가 십칠 분 거리라고 떴었거든? 진짜.
아, 여기 좀 맛있는 거 파나 본데?
맛있는 것도 팔고 물놀이 용품도 팔고 막.
어, 다 파네. 잠깐만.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오늘? 하, 미쳤다, 미쳤다.
반대쪽에 이렇게 동그라미 거기 있는 쪽으로 가자. 어.
대박. 내려갑시다. 아, 쏘리. 저 아치를 향해 간다. 내가 됐다.
응. 들어와, 더 들어와, 옆으로.
더 들어와? 응. 어머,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먹방. 음. 음. 풀떼기. 풀떼기 오랜만에 먹는 느낌.
음.
하루 종일 빵만 먹어.
난 이런 샐러드가 먹고 싶었어.
음.
음!
림이야?
맛있어.
네, 저는 저녁에 지금 스테이크를 먹으러 왔고요. 이 Black Rock 그릴이 있어요. 완전 돌판에 나오는 건가 봐요. 저는 하론즈 ribeye 스테이크로 한번 주문을 해보려고 해요. 이십 파운드거든요. 이게 일 파운드에 천오백 원이니까 곱하기 천오백 원 하면 대충 가격 나오거든요. 대충 한 삼만 원 정도 되는 가격입니다. 칼 사이즈가 이거 사람 죽일 수도 있는 <laughs> 너무 무서운 칼이야 지금. 엄청난 사이즈의 칼과 이 포크도 엄청 크네. 약간
이래서 여기서 stabbing이 일어나는 게 아닐까.
<laughs> 큰 포크에 집게도 찐이다. 맛있겠다.
아직 멀었구만.
아, 진짜 무슨 일이야. 나도 뒤집어야지.
아, 미쳤다.
어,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미쳤다, 미쳤다. 음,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인정.
음.